단계에 와 있습니다. 모든 악과 우상들에 대한 하나님의 이 마지막 심판이 드디어 종지부를 찍는 그런 순간이 온 것입니다. 이제 이 마지막 심판 이후에 애굽 사람들은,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곳에서 내쫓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10번째 재앙까지 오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무엇입니까? 저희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확인하고 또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아온 것처럼 바로 이 왕의 고집, 왕의 교만, 바로 그것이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11장 오늘 10절의 말씀에 그 지금의 재앙이 여기까지 올 수밖에 없는 그 필연성, 그 이유를, 그 정당성을 모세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기적을 바로 앞에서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나라에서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완악함 그대로, 고집스러운 그대로 내버려 두신 그 유기하신 이유로 인하여 여기까지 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로는 마지막 그 심판을 앞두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을 신으로 삼는 그가 하나님을 인정할 리가 없습니다. 알지도 못한 그 하나님이란 존재를 섬기고 인정하고 또 순복할 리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내 자신이 주인인 사람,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있는 사람, 그 사람은 참으로 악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보기에 그야말로 죄인인 것입니다. 내 삶의 중심이, 주인이 나였을 때 하나님은 결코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수많은 재앙을 통해서 내가 누구인지를, 내가 바로 여호와인 것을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는 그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눈뜬 장님처럼 끝까지 자신을 신으로 그렇게 여기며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보이는 순간, 아, 하나님이 이런 존재였구나라는 것을 아는 순간 내가 얼마나 부끄럽고 얼마나 큰 죄인인지 동시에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보는 눈과 나 자신을 보는 눈은 그렇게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여지는 그 순간 나도 제대로 보여지는 것이죠. 그런데 아직까지 그 눈이 떠지지 않는다면 하나님도 알지 못하고 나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장 연약한 부분, 그 아킬레스건을 건지셨을 때, 그 최종적인 심판이 왔을 때 그 눈이 떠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마음이 너무도 완악하여서 거기까지 가야만 하나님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거기까지 가지 않기를 원하죠. 그러나 거기까지 가야만 비로소 눈이 떠진다는 것이 인간의 완악함이고 인간의 죄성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왕 앞에서 이제 마지막 그 재앙을 예고도 없이 전하는 그 모세의 말씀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능력으로 전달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사건은 이제 야훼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직접 주도하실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재앙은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그 재앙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대신해서 모세와 아론이 그 재앙을, 심판을 집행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마지막 재앙을, 심판은 하나님께서 친히 실행하실 것입니다. 4절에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한밤중에 이집트 사람 가운데로 지나갈 것이니, 직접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재앙이 얼마나 심각하고 또 크고 강력한지, 그 파급 효과가 어떨 것인지 예고가 되는 것입니다. 그 심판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5절과 6절의 말씀을 새 번역으로 읽으면, 이집트 땅에 있는 처음 난 것이 모두 죽을 것이다. 임금 자리에 앉은 바로의 맏아들을 비롯하여 맷돌질하는 몸종의 맏아들과 모든 짐승의 맏배가 다 죽을 것이다. 이집트 온 땅에서 이제까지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큰 곡성이 될 것이다. 바로 마지막 재앙은 장자의 죽음입니다. 태양의 신이라고 여겼던 바로, 그래서 자신이 신이라고 생각했던 그 바로, 그 바로의 또 다른 아들, 태양의 신, 그의 아들, 이어지는 그 모든 것들이 죽음을 맛볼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우상이 멸망당하고 심판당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바로의 아들뿐만 아니라 왕의 아들뿐만 아니라 모든 집의 장자, 그리고 그것이 짐승의 첫째 맏배까지도 그렇게 재앙을 맞이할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왜 장자의 죽음이 결정적인 심판이 되는 것일까요? 이 마지막 심판이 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아마도 가장 중요한 것, 가장 소중한 것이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장자는 아버지의 모든 것을 이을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사람입니다. 또 아버지 그 자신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그 장자는 그 집안의 미래이기도 하고 또 그 사회의 미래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 가정이, 한 가정이, 이 사회가, 애굽 전체가 심판받는 것입니다. 그 장자의 죽음으로 인해서 전국적으로 애굽의 가정마다 곡성이 들릴 것입니다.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재앙으로 인해서 보여준 바로의 태도는 이 재앙으로 인해서 드디어 바뀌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재앙을 받은 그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낼 것입니다. 그것도 쫓아내듯이 그렇게 몰아낼 것입니다. 왜 이제서야 항복하게 되는 것입니까? 왜 그가 손을 드는 것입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아킬레스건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지켜야 될 그것이기 때문입니다. 나보다 어쩌면 더 중요한 그것이 다쳤기 때문입니다. 아니, 죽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수없이 많은 문제들을, 사건들을, 어려운 일들을 날마다 보게 됩니다. 주변의 사람들에게 닥쳐지는 문제들을 보면서 우리가 혀를 차기도 하고 측은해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문제가 남의 문제, 다른 사람의 이야기일 때는 그것이 그냥 측은해하는 정도, 그리고 안 됐다 하는 정도, 때로는 우리 마음에 악함이 있을 때는 그것조차도 가십거리로, 이야기거리로 만드는 것이 우리 인간의 자세입니다. 인간의 속성입니다. 그런데 그 많은 이야기거리들, 사건들이, 사고가 내 얘기가 되는 순간 어떻게 달라집니까? 누가 누가 이랬대가 아니라 그 이야기가, 그 사건이 나의 얘기가 되는 순간은 완전히 세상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의 그 문제의 무게는 완전히 달라지는 것입니다. 깃털처럼 가벼웠던 것이 납처럼 너무도 무겁게 내 마음을 짓누르고 일어날 수 없도록 그렇게 고통 속으로 몰아가는 것이 바로 내 문제입니다. 바로가 이제 내 문제, 나의 장자가 죽음으로 인해서 지금까지의 그 모든 고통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이 모든 고통이 큰 어려움으로, 괴로움으로 다가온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스라엘 백성은 이 마지막 이 재앙에서조차도 하나님의 철저한 보호를 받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7절의 말씀에 보면 이집트의 개마저 이스라엘 자손을 보고서는 짖지 않을 것이다. 사람뿐 아니라 짐승을 보고서도 짖지 않을 것이다. 이는 나 주가 이집트 사람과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별하였다는 것을 너에게 알리려는 것이다 라고 새번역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이 재앙으로부터 하나님의 백성을 철저히 구별해 오셨습니다. 이 마지막 장자의 죽음에서도 그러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장자 대신에 누가 죽을 것입니까? 짐승, 다른 희생이 있을 것입니다. 그 희생으로 인해서 이들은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지 이스라엘과 애굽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에게 너희들은 직시해라. 분명히 보아라. 내가 이것을 알리려는 것이다. 그러니 깨달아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출애굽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이 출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까지 구별해 주신 것처럼 그 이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인데, 그것은 그들이 이 땅을 떠날 때 결코 폐잔병의 모습으로 나가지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3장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출애굽할 때 너희가 빈손으로 나가지 않고 애굽 사람으로부터 재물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법에 따르면 주인이 종에게 자유를 줄 때는 그를 빈손으로 보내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일한 노동의 대가를 그에게 자유와 동시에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자유를 얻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게 아니라 자유를 얻는 것 동시에 살 길을 찾게 하는 것이죠. 살 길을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들도 참으로 오랜 세월 430여 년의 시간을 이 애굽 땅에서 살았습니다. 많은 시간을 종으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그렇게 무책임하게 내보내지 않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넉넉히 재물을 안겨주신 것입니다. 그것도 애굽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 그래서 그들은 나약한 패배자들처럼 도피하듯이 그렇게 애굽을 몰래 빠져나가는 것이 아니라 전쟁에서 이긴 승리자처럼 그렇게 당당하게 전리품을 다 취해서 애굽을 떠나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런 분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또 그 앞길을 미리 마련해 주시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하며 믿으며 믿고 오늘도 나아갈 때 우리는 패잔병의 모습, 어깨에 축 처진 그런 모습이 아니라 당당히 이 세상 앞에 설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12장 2절에서 3절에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약속을 지금 이 역사의 순간에 하나하나 성취해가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약속을 주셨습니까? 내가 너를 큰 민족으로 이루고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그래서 네 이름이 창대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입니다. 그것이 이제 하나하나 성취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제 바로 앞에서 말합니다. 8절에 왕의 이 모든 신하가 내게 내려와 내게 절하며 이르기를 너와 너를 따르는 온 백성은 나가라 한 후에야 내가 나가리라 라고 말합니다. 너와 너의 백성들이 나에게 절한 이후에, 그리고 나가라고 한 이후에 내가 나갈 것이다. 바로 신하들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애굽에서 나갈 것을 참으로 간곡하게 청하고 있습니다. 절하며 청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전에 그렇게 말했습니다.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십니까? 바로 왕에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증언했던 신하들이 이제 자신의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모세에게 완전히 굴종해서 예의를 갖추어 떠나달라고 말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는 완악했지만 애굽의 백성들은 알았습니다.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인지, 모세가 어떤 존재인지, 그가 참으로 위대한 존재인 것을 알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경험으로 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개 미디안 목동에 불과했던 모세를 이렇게 크게 세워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정말 보잘것 없습니다. 나에게는 어떤 자격도 없습니다. 라고 생각했던 그 모세를 하나님께서 오늘 여기까지 사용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똑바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럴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있는 사람, 겸손한 사람, 순종하는 사람, 또 하나님의 힘을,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시고 성취하시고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 믿음의 사람들이 이 아침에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응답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자리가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더 많이 충만하고 채워지고 또 가득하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12장 이후에 하나님께서 오늘 주셨던 이 예고가 하나하나 말한 그대로 성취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도 그렇게 분명히 영적인 눈을 떠서 하나님이 성취하시는 그 일을 볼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